절대적인 성공으로 나아가는 오행의 순환. 안녕하십니까? 자연건강센터입니다. 동양 철학의 오행 상생 원리를 성공에 이르는 오 단계 과정에 비유하여 목표 설정부터 지속 가능한 성취까지의 논리적인 체계를 제시합니다. 당신의 성공은 우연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동양 철학의 오행에는 성공을 완성하는 완벽한 오 단계 시스템이 담겨 있습니다. 일. 목 시작과 기초 다지기. 일 단계는 목의 기운이며 바로 시작과 근본입니다. 모든 것은 씨앗에서 싹트듯 분야를 선택하고 기초 지식을 다지는 단계입니다. 강한 의욕으로 당신의 성공의 뿌리를 내리세요. 이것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에너지가 됩니다. 이. 화의 기운 열정과 실력 증진. 이 단계는 화의 기운을 사용하는 것으로 폭발적인 열정입니다. 목에서 쌓은 기초에 흔들리지 않는 신념을 불어넣어 실력을 집중적으로 증진시킵니다. 불꽃처럼 타오르세요. 연구하고 몰입하며 능력을 외부에 드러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삼. 토의 기운 축적과 기반 안정. 삼 단계는 토 축적과 기반의 안정입니다. 열정적인 노력의 결과는 재화생토가 되어 땅의 거름이 됩니다. 토의 기운은 지식과 경험의 통합입니다. 실질적인 결과물, 경제적 기반 다지기. 이 단계는 앞서 쌓은 지식과 경험을 완성된 형태의 기술이나 노하우로 응축하고 경제적 안정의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사. 금의 기운 결실과 전문성 인정. 사 단계는 금, 결실과 성과입니다. 땅 속에서 쇠가 나오듯 단단한 기반 위에서 탁월한 성과가 맺어집니다. 금의 기운을 사용하여 전문성 인정과 사회적, 경제적 결실을 만듭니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핵심 능력만 날카롭게 단련시킨 결과로 마침내 분야에서 전문성을 인정받아 사회적, 경제적 안정을 얻습니다. 오. 수의 기운 지혜와 지속 가능성. 이 단계는 수, 지혜와 재충전입니다. 결실금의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듯 성취를 지혜로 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수의 기운을 사용하여 궁극적인 성공과 통찰을 얻습니다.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얻은 지혜와 경험을 다음 세대나 새로운 분야를 위한 준비로 승화시킵니다. 이 지속 가능한 순환이 궁극적인 성공입니다. 결론 및 상극하지만 성공의 길은 순탄치 않습니다. 상극의 원리는 우리에게 균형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지나친 열정이 번아웃을 부를 때, 성찰이 균형을 잡고 안주하려는 마음이 생길 때 새로운 목표가 자극하여 정체를 막습니다. 시작, 열정, 축적, 결실, 지혜의 순환을 따르되 스스로를 제어하는 균형을 잡으세요. 이것이 당신을 전문성을 갖춘 탁월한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오행의 어느 단계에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